오늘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스겔서 20장 10절부터 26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서 광야로 데리고 나갔다. 나는 그들에게 누구나 그대로 실천하면 살 수 있는 율례를 정하여 주고 내 규례를 알려주었다. 또 나는 그들에게 안식일도 정하여 주어서 이것이 나와 그들 사이에 표징이 되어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주인 줄 알게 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나에게 반역하였다. 누구나 그대로 실천하면 살 수 있는 내 율례를 그들은 지키지 않았고 내 규례를 배척하였다. 그들은 내 안식일도 크게 더럽혔다. 그래서 내가 이르기를 광야에서 그들의 머리 위에 내 진노를 쏟아 그들을 모두 멸망시키겠다고 하였다. 그러나 나는 내 이름에 욕이 될까봐 그렇게 하지 못하였다. 이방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냈는데 바로 그 이방 사람들의 눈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고 싶지 않았다. 또 나는 광야에서 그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주기로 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모든 땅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가지 않겠다고 하였다. 그것은 그들이 자기들의 마음대로 우상을 따라가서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지키지 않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나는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어 그들을 죽이지 않고 광야에서 그들을 멸하여 아주 없애지 않았다. 나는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조상의 율례를 따르지 말고 그들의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들의 우상으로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말아라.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고 나의 규례를 지켜 그대로 실천하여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서 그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맺은 언약의 표징이 되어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게 하여라 하였다. 그런데 그 자손도 나에게 반역하였다. 누구나 그대로 실천하면 살 수 있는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않았고 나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다. 그래서 나는 광야에서 그들의 머리 위에 나의 진노를 쏟아부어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풀겠다고 말하였다. 그러나 나는 내 이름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였다. 이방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이끌어냈는데 바로 그 이방 사람들의 내 눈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서 내 손을 거두었던 것이다. 그러면서도 그들을 이방 민족들 가운데 흩어놓고 여러 나라 가운데 해치겠다고 내가 광야에서 또 한 번 손을 들어 맹세한 것은 그들의 눈이 자기 조상의 우상에게 팔려서 나의 규례대로 살지 않았고 나의 율례를 배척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옳지 않은 율례와 목숨을 살리지 못하는 규례를 지키라고 주었다. 나는 그들이 모두 맏아들을 제물로 바치도록 시켰고 그들이 바치는 그 제물이 그들을 더럽히게 하였다. 내가 이렇게 한 것은 그들을 망하게 하여 내가 주인 줄 그들이 알게 하려는 것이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안식일이 반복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 중에 있는 백성들에게 왜 그 수많은 계명 중에 이 안식일 계명을 특별히 강조하고 계실까요? 먼저 안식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시고 7일째 안식하신 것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었습니다. 안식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해요. 이 안식의 특징은 참 기쁨과 만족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가운데 임재하셔서 기쁨과 만족을 누리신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스스로 충족하신 분입니다. 결핍이 있으셔서 무언가를 더해보시고자 이 세상을 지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렇게 행복한 삶을 기대하면서 집을 짓는다고 생각해 보시죠. 이것을 위해서는 계획도 세우고 구상도 해야 되고 또 조감도를 그리고 집을 이제 짓기 시작할 겁니다. 행복한 나날을 꿈꾸면서 집을 짓는 그 과정도 너무 행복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피조물을 하나하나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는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땅과 바다를 지으시고 왜 좋으셨을까요? 땅과 바다 그 자체도 귀하고 아름답지만 결국 자신이 창조할 사람들이 땅과 바다를 누릴 것이 너무 좋으신 겁니다. 하나님 각종 채소가 필요 없으세요. 해와 달 필요 없습니다. 사람을 위해 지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신 후에야 사람을 지으시죠. 그리고 안식하십니다. 다시 말해 임재하신 거죠. 완전한 데이트 장소를 준비하시고 작정하고 사람과 교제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 안에서 또 하나님이 준비한 이 모든 선물들을 누리며 진정으로 행복하길 원하시는 마음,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이 안식일 계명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 속에 푹 잠기는 겁니다. 우리 주님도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5장 10절에서 11절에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다. 내가 너에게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계명은 우리를 숨막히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 때 계명을 지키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숨막힌 영혼을 숨쉬게 하세요. 자유와 기쁨을 주십니다. 하지만 오늘 에스겔 20장을 보다 보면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안식일을 더럽혔다고 말씀합니다. 13절 중반에도 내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다. 16절에도 안식일을 더럽혔다. 그러면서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시는데요. 그들이 자기들의 마음대로 우상을 따라갔다고 하세요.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리고 마음을 따라 우상을 그렇게 향하여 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거부하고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고 세상의 질서에 굴복한 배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은 저항이다 라고 하는 정말 좋은 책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저항인가 하면 쉬기 위한 저항인 거예요. 이 죄로 얼룩진 우리의 마음에는 여전히 작동하고 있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것을 소위 애굽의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또는 애굽의 왕 파라오의 시스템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시스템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생존하고 성취하라고 요구합니다. 스스로 어떻게든 그 애굽에서 더 많은 벽돌을 찍어내게 만든 것처럼 경쟁하게 합니다. 그래서 늘 긴장해야 합니다. 불안합니다. 결국 안식하지 못합니다. 일을 많이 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지 못했기 때문에 안식을 하지 못했던 거죠. 이 시스템의 근원을 올라가면 에덴 동산까지 갑니다. 아담이 죄의 길을 선택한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말씀을 듣죠? 흙으로 돌아갈 뿐만 아니라 땀을 흘려야만 너는 먹을 수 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징계이고 저주이기 전에 아담이 하나님의 임재와 안식을 거부한 결과 아닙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런 아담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안식일의 계명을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잘 생각해 보시죠. 땀을 흘리지 않았는데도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습니다. 수고하지 않았는데도 땅에서도 물이 터져 나옵니다. 한 목사님의 표현처럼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를 지키지 않아도 되는 복음의 그림자가 구약에도 넘쳐나는 겁니다. 이미 안식일 계명에 광야를 떠돌던 그 백성들의 삶 곳곳에까지 환하게 그 은혜가 드러난 거예요. 여러분, 이 복음의 그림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환하게 드러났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진정한 안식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했죠. 하나님께서 주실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일을 마치고 쉬신 것과 같이 그 사람도 자기 일을 마치고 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씁시다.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우리는 수고에서 해방이 됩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그러다가 너 죽어. 더 열심히 살아야 해. 라고 세상은 확성기를 대고 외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더더욱 예수님께로 나아가 안식을 얻는 것이죠. 안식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행위로, 우리의 땀으로, 노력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주님 안에서 발견되어져 우리는 구원을 얻었죠. 안식도 똑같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구하는 이 거룩하고도 처절한 저항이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마치 다니엘이 우상이 가득한 그 이방 땅 한가운데를 살지만 하루에 3번씩 생명을 걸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주님이 죽일 듯이 달려오는 그 십자가의 박해와 그 압박 앞에서 피가 터지듯이 땀을 흘려가시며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생명을 다해 주님의 은혜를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죽은 토막은 세찬 강물을 거슬러 올라갈 수 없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도 안식의 주인 되신 그 주님께로 나아가 쉴 때, 내가 힘을 줄 때 안 되던 것도 되어지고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무게가 가벼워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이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자들아 내게로 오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이 오늘 종일 우리 귓가에 우리 심령 가운데 생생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힘을 내야 할 것 같은 그때 더 힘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시작할 때 여전히 해야 할 일은 많고 여전히 땀은 흘려야 되지만 이전보다 더 가벼워지는 놀라운 주님의 약속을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안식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